영등포구가 구청 직원들을 대상으로 성인지 교육을 실시했습니다. 영등포구 조길형 구청장은 전 직원들이 양성평등 영등포구 구현에 더욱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이비호 기자입니다.
영등포 아트홀 공연장에서 직원들의 성평등 의식 향상을 위한 이천십육 영등포구 공무원 성인지 교육이 진행됐습니다. 이날 교육에는 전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김정인 교수가 강사로 나와 성별 영향 분석평가 정책의 개선 사례와 성인지 통계 이해 등을 설명했습니다. 또 모든 영역에서 여성과 남성이 동등하게 혜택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성주류화 정책의 필요성도 강조했습니다. 영등포구 조길형 구청장은 이번 교육이 각 성별의 사회, 경제적 격차 등을 체계적으로 분석해 동등한 정책 수립에 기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 사소한 말 한마디가 큰 오해와 사건을 불러올 수 있다면서 평소 직원들의 활발한 소통과 화합을 당부했습니다.
말 한마디가 서로 간을 흐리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이제 자주 이렇게 사건이 발생하고 있는데, 실제 우리 영등포는 참 가족 분위기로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열심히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조 구청장은 성인지 교육이 평소 의도치 않게 발생하는 성차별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이라며 양성평등 영등포구를 만들어가는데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씨엔비 뉴스톡 이비호입니다.